만난 지 고등학교 일 학년 열여섯 살 때 시작해서 이제 제 나이가 일흔셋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즐겁게 반갑게 맞아주시던 그 얼굴, 그 미소, 그 말씀 항상 제 뇌리에 담아있습니다. 이제는 다시는 이 세상에서 당신을 배울 수는 없지만 당신이 평소에 남기신 그 말씀들이 씨앗이 되어서 이 땅에 싹이 트고 움이 트고 커다란 나무가 되어서 장차 거목이 되기를 하늘에 계시면서 바라봐 주시고 지켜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끝까지 끝까지 가르치고 야단치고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우리 많은 제자들이 모여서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와 앞으로 어찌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상의를 했지만 아직도 당기, 당신이 남기신 그 큰 뜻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방법과 또 품을 수 있는 그릇을 제대로 못 갖춘 것 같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남기신 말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남기신 말씀이 얼만큼 큰 씨앗이 돼서 우리 사회와 또 앞으로 우리가 갖고 가는 미래에 정말 커다란 거목이 될 수 있도록 꼭 지켜봐 주시기 바라, 바랍니다. 강승 선생님, 제가 열여섯 살 때 고등학교 일 학년 배지를 달고 향린교회에서 당신을 만나 정말 그때로서는 어렵게 어렵게 선생님을 대하고 스승님으로서 모시고 그것이 제가 일흔세 살 먹은 지금까지 단 한 분의 스승으로 남아 계십니다. 부디 끝나신 것이 아니고 이 세상에서 남기신 당신의 말씀이 부디 우리 제자들과 우리 제자들이 앞으로 당신의 말씀을 얼마나 큰 나무로 갖고 나갈 수 있는지를 꼭 돌봐주시고 야단쳐주시고 가르쳐주시고 키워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당신의 말씀을 앞으로 향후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커다란 씨앗이 될 수 있도록 하게 해주십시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편히 가십시오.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생님이 안 계시더라도 저희 제자들 참 똑똑하고 또 부지런한 분들입니다. 어떻게든지 우리 사모님과 유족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로 상의하고 협의하고 또 우리 성진이 앞날이 어떻게든지 커다란 거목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부디 편안히 편안히 영면하소서.
선생님은 성진과 함께.
저는 선생님을 떠나보낸 것 같지 않습니다. 선생님은 성진과 함께, 선생님의 말씀과 함께 저의 가슴에 그리고 제 만남과 생활 속에 언제나 함께 하실 겁니다. 이제 정말 선생님은 말씀으로만 남으셨습니다. 오늘 아침 읽은 어록 말씀은 언제나 그랬듯이 선생님이 아주 가까이서 친근하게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았습니다. 오늘 기억나는 말씀은 기다림보다 더 좋은 대책은 없습니다 였습니다.
화장 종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 김옥규님, 고 김옥규님 화장이 종료되었습니다.
우리 짧은 소견에 너무 소극적이고 무기력하게 보이기까지 하는 기다림을 가장 좋은 대책이라 하십니다.
유족분들께서는 일 층 수고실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 김옥규님, 고 김옥규님 화장이 종료되었습니다.
기다리면 너무 지쳐있고 기다리면 너무 화가 난 우리들.
유족분들께서는 일 층 수고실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기다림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얼마나 분주하고 얼마나 실감나는 일인지, 그래 이미 만나고 있는 것인지 한평생, 한평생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말씀에 강제력이 있으면 말씀이겠냐 하시던 선생님, 기다림이 가장 좋은 대책인 것은 그것이 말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정말 말씀으로만 남으신 선생님, 더더욱 선생님을 생생하게 만나고 제 평생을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모든 것과 함께 하게 될 것입니다.
화장 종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오랜 외로움을 참아낸 선생님의 영혼이 잠시 깃들었던 육신을 벗고 자유로워졌습니다. 이제 선생님의 영혼은 새로이 깃들 새 몸을 찾을 것입니다. 새 몸은 분명 우리의 몸보다 더 아름답고 진실되며 착한 몸일 것입니다.
화장 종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 송기문님, 고 송기문님 화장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기뻐해야 할 날입니다. 선생님, 저희는 슬퍼서 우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짧으나마 이별이 아쉽기 때문입니다. 머지않아 저희도 모두 새 몸을 입고 선생님을 다시 뵙게 될 것입니다. 선생님, 다시 뵐 그날까지 평온하십시오. 그날 다시 선생님이 내주시는 차 한 잔을 맛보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제자 대식 상가 발치의 사례입니다.
이게 말, 말이 안 나오죠.
선생님, 당신의 말씀은 씨앗이 되어 우리 가슴 속에 깊이 뿌리 내렸습니다. 당신의 가르침은 인간에 대한 바른 길이 무엇인지 알려주셨고 그 가르침은 등불, 가슴 속 등불이 되었습니다. 또한 한마디의 말씀 속에 담긴 사랑과 진리는 삶의 길을 찾고 인간의 존재의 근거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선생님, 당신은 이제 떠나셨지만 당신의 말씀은 우리의 가슴 속에 끝없이 울려 마치 고요한 숲속에 바람에 일렁이는 나뭇잎의 속삭임으로 우리의 주위에 맴돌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말씀으로, 사랑으로, 가르침으로, 지향의 등불로 우리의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선생님의 영전에 드립니다.
사람에게 따뜻함이 있다면 이런 모습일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에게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런 태도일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평생을 한결같이 사람에 대한 따뜻함과 존중을 간직하고 보여주셨던 강승 선생님. 그 모습과 그 마음 여전히 살아있음에 사랑과 존경을 담아 선생님의 영전에 감사의 예를 올립니다.
선생님께 오랫동안 세례자 요한의 이야기를 과거형으로 읽었다면 이제는 님의 이야기로 읽습니다. 성서의 모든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사람과 말 사이에서 살아야 하고 사람과 말 사이에 양손을 잡아야 하며 세안하듯 말을 닦고 식사하듯 말을 먹으며 옷을 입듯 말을 입어 늘 말로 목욕 재개해야 합니다. 말이 노래가 되어야 하고 늘 말의 사람임을, 사람의 말임을, 그것이 자유임을 기도하게 하십니다. 결국 말로 남아야 한다는 기도를 합니다. 그분이 나보다 더 훌륭한 분이어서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선생님은 늘 말씀 앞 요한이셨습니다. 그분의 제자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히 잠드십시오. 나귀례 드립니다.
체류하시는 박현신님 글을 제가 대독하겠습니다. 강승님, 평생을 통해서 언어의 본질을 가르쳐 주셨고 인간다운 삶의 방향과 가치를 제시하는 등불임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강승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하나하나의 의미를 넘어 어떻게 말해야 하고 어떻게 들어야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깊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당신의 언어는 진실하고 따뜻했으며 항상 인격이 동반되었습니다. 당신의 언어에서 사랑을 배웠고 존중을 깨달았으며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강승님은 우리 곁을 떠나지만 그 언어는 우리 삶 속에서 살아 숨 쉴 것입니다. 가, 감사합니다. 강승님.